안녕하세요. 전북대학교 2, 3학번 새내기 여러분. 전북대학교 방송국 아나운서 백소영입니다. 지금 이 영상을 보고 계신 우리 새내기분들은 입학을 앞두고 설레고 두근대는 상태이실 것 같은데요. 하지만 대학교는 처음이라 모르는 것은 많은데 누구도 알려주지 않아서 걱정이시라고요. 그래서 모셔봤습니다. 전북대학교를 빛내시는 분들이죠. 학생 홍보대사 전율분들 모셔봤는데요. 먼저 자기소개 부탁드릴게요.
안녕하세요. 2, 3학번 신입생 여러분. 학생 홍보대사 박찬희.
이하영입니다.
학생 홍보대사 김신영.
최현준입니다.
학생 홍보대사 임창훈.
주현서입니다.
첫 번째 질문 먼저 드릴게요. 저희 학생들이 굉장히 궁금해하는 부분 중에 하나인데요. 고등학교 때까지는 시간표를 학교에서 짜주잖아요. 근데 이제 대학교에 들어와서 처음 본인이 시간표를 짜는 거라 모르는 게 굉장히 많으실 것 같아요.
전북대학교 수강신청 포털을 이제 이용하시면 되는데,
미리 로그인을 하면 안 돼요.
네네네.
로그인 만료가 돼가지고 한 5분에서 10분 전에 들어가야 되거든요.
몇몇 학과는 이제 1학년 수강 계획표는 짜주는 경우가 있고, 그렇지 않은 학과들은 이제 본인이 원하는 강의를 이제 시간표에 넣으시면 되는데요.
장바구니라는 제도가 저희 학교에 있어요.
장바구니라는 시스템이 자기가 원하는 시간 계획표를 미리 신청해 놓으면 정식 수강 신청 때 인원이 초과되지 않으면 한 번에 알아서 신청되는 시스템인데,
근데 이제 거기가 인원수가 꽉 차서 터지면 빠르게 클릭해서 잡아야 되는 그런 겁니다.
하지만 1학년은 장바구니 수강 신청이 없어요. 그래가지고 빠르게 클릭 클릭 하셔야 합니다.
그럼 2학기 때부터는 적용이 되시는 거겠네요?
네, 2학기 때 같은 경우에부터는 장바구니 시스템이 적용된다고 합니다.
수강 신청 방법이 따로 있을까요?
네.
뭐 사이트가 있다던가.
우리 대학만의 시스템이 있어요.
전북대학교 수강신청 포털을 이제 이용하시면 되는데,
들어가시면 정규학기 수강 신청 있고 장바구니가 있는데 새내기 여러분 같은 경우에는 정규학기 수강 신청에 들어가시면 됩니다.
신입생분들이 생소해야 할 만한 네이비즘이라고 하는 사이트가 있어요. 전북대학교 포털 시간을 따로 책정을 해주기 때문에 정각 시간에 클릭을 하는데,
들어가시면 이제 여러분들이 미리 봤던 시간표나 원하는 수업들 클릭해 주시면 됩니다.
사이트를 로그인하실 때는 초기에는 아이디는 자기 학번이고 비밀번호는 생년월일 이렇게 입력하셔서 로그인하시면 됩니다.
혹시 두 분 수강 신청 망하신 적 있으실까요?
저는 이제 한 번 그런 적 있어요. 일선 두 개를 해야 되는데 하나를 놓쳐버린 거예요. 근데 제가 이제 계획했던 시간표가 있는데 그게 다 뒤틀려져 버리니까 당황하다 보니까 다 없어져 버린 거예요.
네.
그래가지고 좀 이제 폭망했던 기억이 있습니다.
제가 또 그쪽으로 일가견이
네. <laughs> 좋은 거 맞나요?
네, 창훈 대사님은 또 이제 망한 시간표 대회에서도 이제 1등 하신 또 분이셔가지고, 네.
아, 진짜요?
공동 1등이어서 제가 준우승까지 갔는데요.
<gasps>
여기 보면 헬기장이 또 있죠. 네, 헬기장 안착하는 곳이 지금 떠 있는데, <clears throat> 네, 제 시간표입니다.
그럼 혹시 두 분만의 강의 고르는 팁이 있을까요?
통합정보 시스템에서 강의 계획서를 미리 보실 수 있습니다.
무조건 강의 계획서를 꼼꼼히 살펴야 돼요. 시험을 보는지 안 보는지, 팀플이 있는지 없는지 이런 게 나오거든요. 그래서 저는 팀플 있는 수업은 무조건 안 듣고요. <laughs>
에브리타임이라는 학교 커뮤니티가 있어요. 별점 같은 걸로도 한눈에 이제 학생들이 이거는 꿀강이다, 이거를 선택하게 되면 힘든 학기가 될 것 같다, 이런 게 한눈에 보이니까 그런 걸 좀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
에브리타임 같은 경우는 이제 어플리케이션이 익명성 보장이 되는 어플이에요. 솔직하고 담백한 리뷰들을 참고로 현실적인 강의 평가를 보면서 판단이 가능하지 않을까.
에브리타임을 참고하실 때 약간 주의해야 하실 점이 비대면 강의가 주가 된 경우가 많았어요. 대면을 진행하는데 비대면 리뷰를 보고 신청했다가 낭패를 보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이런 점 유의하셔서 신청하시면 큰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장학금 제도가 진짜 잘 돼 있는 것 같아요. 종류도 되게 많잖아요.
우리 학교에는 국가장학금하고 이제 근로장학금이 기본적으로 있어요.
한국장학재단 홈페이지에서 신청하실 수 있고,
국가장학금 같은 경우에는 소득 분위에 따라서 1분위에서 10분위까지로 나뉘어져 있어요.
8분위까지 해당하는 학생들은 모두 전액 장학금을 받고 대학을 다니실 수 있으니까요. 전북대학교 지역 거점 국립대학으로서의 메리트 가져가시면 좋습니다.
국가장학금 같은 경우에는 또 따로 신청 기간이 있어요. 기간을 꼭 유의하셔가지고 신청해 주셔야 됩니다. 근로장학금 같은 경우에는 이제 학교 내에서 우체국이나
박물관이나
기숙사.
학생 있는 곳에서도 근로장학생을 뽑고 있거든요. 그런 것 같은 경우에도 저희 교내 공지 이용하시면 지원하실 수 있으니까 꼭 참고해 주세요.
근데 이 외에도 많은 장학금이 있는데 헌혈장학금이라고 이제 헌혈을 많이 하시는 분께 50만 원 상당의 상품을 주는 걸로 알고 있어요. 네, 이런 거 한번 참여해 보시면 좋은 것 같아요.
네, 여러분들 1학년 같은 경우는 입학 장학금이 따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본인이 해당하는 성적만큼의 장학금 혜택을 누릴 수가 있는 건데요.
또 뿐만 아니라 어학 성적에 있어서 토익이나 오픽이나 다른 어학 성적이 좋다면 어학 성적 관련해서 또 장학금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어학능력 향상 장학금 같은 경우에는 토익 시험이 300점이었는데 850점까지 늘었다. 그러시면은 이제 거기에 대해서 학교 차원에서 또 장학금을 줘요. 1학년 때부터 토익 점수 차곡차곡 쌓아가지고 도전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근데 300점에서 850점이면 줘야 될 것 같긴 하네요. <laughs> 그거는 네, 줄만하네요.
네. 네.
이렇게 말씀 들어보니까 정말 다양한 장학금이 있는 것 같은데요. 절대 놓칠 수 없을 것 같아요. 놓치지 않고 신청하는 방법이 있을까요?
교내 공지를 진짜 자주 이용하셔야 됩니다.
매일 다양한 공지가 올라오거든요. 그러면 장학금의 신청 기간이나 이런 공고도 많이 올라오겠죠.
이런 정보들을 이제 놓치지 않게끔 자주자주 교내 공지에 들어가서 확인해 보시는 게 진짜 중요하다고 합니다.
우리 학교는 다양한 프로그램들을 많이 진행하는 걸로 알고 있어요. 다른 학교에는 없는 오직 전북대학교만이 하고 있는 프로그램에는 어떤 게 있을까요?
큰 사람 프로젝트라는 게 있죠. 전북대학교의 시그니처 메뉴라고 할 수 있습니다.
6대 핵심 역량을 갖춘 인재로 키우기 위해서 저희 학교 자체 특별한 프로그램이라고 말할 수 있는데요.
화이트 벨트부터 yellow, blue, red, 블랙까지 있습니다. 이 벨트를 따시려면 그 전 벨트를 모두 수강을 하셔야 하기 때문에 고학년이 돼서 화이트 벨트부터 새로 따려고 하면 후회하는 경우가 되게 많아요. 그래서 저는 1학년 때부터 벨트를 차곡차곡 점수를 모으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각 벨트별로 필수 항목들이 있어요. 토익 같은 경우에 시험들 봐야 되고 직업 상담 그런 걸 해야 된다든지
네.
선정되어 있는 책이 있어요. 그런 책들을 좀 읽어서 독서록도 써야 되고,
이런 게 단계별로 나눠져 있는 거고요.
금액도 말씀을 드릴게요. 네, 화이트 벨트 같은 경우 등록금 2가 면제가 되지만 2학년부터 옐로우 벨트, 블루 벨트, 레드 벨트는 각각 학년별로 100만 원, 150만 원, 200만 원이 통장에 그대로 꽂히거든요.
통장이요? 제 통장이요?
네, 그렇죠.
네.
네, 그게 포인트입니다. 부모님 몰래 갖는 용돈이 생길 수 있다 라는 말은 하면 안 되겠는데, 아니요, 빼주세요.
아, 이게 포인트네요. 부모님 몰래가 포인트네요.
<laughs> 편집해주세요. 엄마, 아빠, 저는 몰라요.
네. 엄마는 아무것도 모르죠.
<laughs> 진짜 특별한 것 같아요. 보통 수업료에서 감면해주는 형태로 장학금이 지급되는 걸로 알고 있는데.
정말 저에게 도움이 될 정보들이 굉장히 많아요.
절대 쓸데없는 프로그램이 아니라 진짜 저에게 더 많이 도움이 되는 그런 프로그램들을 하도록 하는 거고,
진로를 위한 프로그램들이기 때문에 어느새 성장해 있는 본인을 발견하실 수 있습니다.
나한테 도움이 됐는데 돈까지 준다고? 이런 느낌이니까 꼭 하셨으면 좋겠어요.
성적도 장학금도 놓치지 않을 거야!
왜 반말을 하세요?
아, 놓치지 않을 거예요.
큰사람 프로젝트 많이 사랑해주시고 관심 가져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혹시 큰 사람 포인트 만드신 거 아니죠? <laughs> 많이 큰 사람 포인트 많이 사랑해주세요.
많이 사랑해주세요.
이렇게 우리 학교 안에서 시행되는 다양한 프로그램들이 있잖아요. 근데 제가 새내기 때를 생각해보면 이런 것들이 있는지 몰라서 신청을 하지도 못해서 엄청 아쉬운데
네, 맞아요. 그래서 보통 1학년 때 모르고 넘어가시는 부분들이 제가 꼭 추천드리고 싶은 프로그램으로 치면 자기설계 공모전이라는 게 있어요. 네, 학생분들이 꼭 하고 싶은 일이 있는데 금액이 필요한 경우가 있죠. 네, 그 경우 학교 측에서 지원을 해주고 있습니다. 저 같은 경우는 제주도로 가서 전북대학교를 홍보하는 그런 영화를 찍기도 했고요. 쇼핑몰 창업을 하고 싶은 친구 같은 경우 동대문 시장으로 가서 옷을 사서 직접 판매를 해본다든지 그런 활동도 추천드립니다.
네, 우리 학교는 교내에서 진행하는 프로그램도 이렇게 많지만 교외에서 진행하는 프로그램도 진짜 많아요.
학점 교류 제도가 있다고 들었어요. 이 학점 교류 제도는 어떤 건가요?
지방거점 국립대학교들 중에서 학생들이 다른 지역의 대학을 다니면서 교류를 하는 건데요.
서울대, 고려대, 제주대로 놀러가서 제주대학교에서 수업을 들으면서 제주도 한 달 살기를 자연스럽게 경험하시는 분들도 많고요.
저 같은 경우는 전남대학교에서 수강을 했던 경험들도 있고요.
그리고 충북대학교, 충남대학교, 부산대학교 등
여러 가지 대학교들과 교류를 진행하고요.
국내에서도 사실 학점 교류가 이루어질 수 있지만 저 같은 경우에는 해외 어학연수를 다녀왔거든요. 18학점으로 인정이 돼요. 그래가지고 다른 문화를 경험해 볼 수도 있고 학점도 챙길 수 있는 좋은 프로젝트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니까요.
네.
네. <laughs> 이거 많이 이용하셔서 다양한 문화도 경험하고 또 학점까지 <laughs> 같이 쌓을 수 있는 기회 많이 누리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이것도 전북대학교 학생들 여러분만이 누릴 수 있는 혜택이 아닐까 싶습니다. 네, 오늘 이렇게 새내기분들을 위해서 우리 대학 홍보대사분들과 함께 이야기 나누어 보았는데요. 오늘 말씀해주신 다양한 꿀팁들을 바탕으로 새내기 여러분의 알찬 대학 생활을 응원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새내기 인 더 전북대였습니다. 감사합니다.
2, 3학번 새내기 여러분, 입학을 환영합니다. 전북대와 함께할 20대가 빛나는 미래로 가득 차길 바랍니다. 응원합니다. 화이팅!
고된 수험생활 끝으로 여러분이 캠퍼스에 오게 되었는데 희망찬 캠퍼스 라이프를 응원하겠습니다. 저도 돌아가고 싶어요.
여러분들 전북대학교와 함께 세계로 나아가 여러분들의 꿈을 마음껏 펼치시길 진심으로 바라겠습니다. 정말 부럽습니다.
2, 3학번 새내기 여러분!
2, 3학번 새내기 여러분,
2, 3학번 새내기 여러분,
입학을 진심으로
입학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환영합니다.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립니다.